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이제 새롭게 나온 어, 월드컵 삼십 이거를 깬 건데, 여러분들이 좀 막히는 사람도 있으면 혹시라도 멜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카드를 이제 스크린 뒤에 귀 전설 피해 보너스 플러스 이십 퍼센트, 초과한 치명타율은 치명타 피해로 전환, 최종 술식 이 회 시전 시마다 다음 최종 술식의 치명타율 오십 퍼센트, 이거랑 이제 행동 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삼 퍼센트 증가, 이거를 주로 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힐러 같은 경우는 딱히 뭐 슈나이더 이런 식으로 꼈고, 최대한 버티는 쪽으로 주문 단계 이런 쪽으로 꼈고, 혹시라도 어, 또 힐러가 없으면 벌룬 이렇게 하셔도 되고 벌룬만 끼셔도 돼요. 일단 핵심은 멜라니아를 계속 스택 쌓아주는 게 목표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힐러는 힐만 해주는 용도고, 만약 힐러가 하나밖에 없으면 뭐 피크즈로 해도 되고 다른 걸로 대체하셔도 돼요. 버티기만 하시면 돼요. 최대한 멜라가 스택 쌓으게끔 해주시면 돼요. 이제 버티는 좋은 꿈 하나 이거로 꼈고요.